있겠습니다. 제가 사 회까지 만드는데요. 오 회 추가시킬 것 같아요. 친구가 다시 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.
석탄!
석탄! 잘했어! 그럼 난 몬스터 사냥을 즐겨볼까?
여기 석탄이 끝없이 있어.
난 몬스터 사냥을 즐겨볼까 생각 중이야.
와, 석탄 뒤에 철 있다.
What the 씨바? 안녕 거미야, 난 너와 친구가 되고 싶은데 가버려. 징그러워 지금 보니까. 고마워.
핸드폰
또!
또가 아니라 지금.
친구야 미안해.
왜?
내가 너 죽이고 가져갈게.
아, 아 말라고.
장난이지롱.
장난이 심하잖아.